벌써 준비됐나?
뭐가?
라면.
아니, 레시피가 이해가 안 된다니까?
아니, 레시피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왜 끓여 먹는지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해봐.
이걸 샀잖아, 이거를.
이게 뭐지?
렌지타임. 근데 이상하다니까, 레시피가? 라면 레시피가, 봐라. 뜨거운 물일 때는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차가운 물일 때는 삼백 밀리리터를 넣고.
뭔 개소리야.
근데 뜨거운 물일 때는 사 분을 하고 차가운 물일 때는 사 분 삼십 초는 알겠어.
응.
근데 차가운 물일 때는 물 삼백 밀리리터를 넣어. 아, 스프를 이분의 일 넣는데 나 다 넣었으니까 물을 많이 넣어야 돼.
장난 아니야?
그럼 물을 사백 밀리리터만 넣어보자.
알아서 해봐. <laughs> 맛있게만 끓여봐.
나 라면 맛도 안
내가 이걸 끓여 먹자고 하는 이유가 있잖아 지금. 빨리 끓여라.
나. 어, 잘라놔.
자, 이게, 이게, 이게 뭐냐 하면 여러분, 이게 마트에서 얼마 주고 샀냐 이거?
오천구백 원?
오천구백 원 주고 산 렌지타임이라는 라면 끓이는, 어, 플라스틱
용기.
용기.
내열 용기.
그래서 요거를 라면을 넣고 물을 넣고 스프까지 다 넣은 다음에 뚜껑을 닫아.
뚜껑을 닫고. 안 닫히는데? 아. 하고. 안 닫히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
됐고. 요, 열었어.
그래. 그걸 열어놓고
요, 요거, 요게 요걸 닫히는데, 이렇게 요걸.
이거 열어가지고 자 이제 넣어봅시다.
전자레인지에 사 분 삼십 초. 일, 이, 삼, 사. 사 분 삼십 초.
전자레인지 진짜 오래됐다잉.
결혼할 때 샀는데. 아, 결혼할 때 샀는데,
십일 년 됐네.
십이 년 차? 그러면,
야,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뭐, 뭐야 이게.
팬케이크, 오믈렛, 에그 베네딕트, 달걀찜 수란, 달걀 후라이, 바나나 포스터, 소세지와 웨지 감자.
음.
뭐 튀김 같은 것도 되나 봐? 버터 간장밥, 냉동밥, 떡볶이.
근데 이걸, 이걸 왜 여기서 해야 되냐고 그러니까.
솔직히 설거지나 이런 거는 별 차이가 없겠지만 요리하는 동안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겠지. 붙어서서 해야 될 필요가 없어.
어? 자기 또 나오네, 그지?
화장도 안 해서 얼굴 전체를 내가 찍기는 좀 거시기 하다. 자, 얼마나 맛있는 라면이 되는지 한번 보고 먹어보고.
라면은 맛있어, 맞지?
자, 이 분 남았는데. 자, 이제 거의 다 됐는데 과연 어떤 모습으로 <clears throat> 목이, 목이 메이네. 어? 반사된다, 이거. 저기 보인다. 어떤 모습으로 라면이 나올지. 아, 라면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데? 이거 안 뜨겁나? 안 뜨거?
손잡이가 있잖아.
여기 가져오세요. 여기다 식탁에 놓고 먹을까?
여기에 놓고
식탁에 놓고 앉아서 먹으면 안 될까? 오. 근데 좀 약간 덜 익은 것 같은 느낌이.
그거 같아. 한강라면.
그치, 한강, <laughs>
한강라면은 꼬들꼬들하잖아.
한강에서 저기, 그, 뭐지, 그거? 은박지 같은 종이에다 담아가지고 파는 그런 거를.
어. 응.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어봐.
국물이 한, 국물이 한강인데?
먹어봐. 라면을 맛있게 먹어라. 후룩 짭짭, 후룩 짭짭. 맛있나?
난 원래 소고기 라면이 제일 맛있어.
네, 한번 먹어보겠어. 자, 한번 맛을. 라면이 무슨 라면이냐, 이거?
소고기면
삼양쇠고기면.
편하긴 하다.
음, 음, 음.
딱 맛있게 익었는데?
왜 라면? 이거 아무것도 안 좋아하고 그냥 면만 넣고 딱 끓인 라면이 사실 제일 맛있는 라면.
응,
이 소고기 라면은 옛날 그 삼양라면 우지파동이 있었을 때 그 맛이 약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딱 먹었을 때 느낌이 옛날 초등학교 때 삼십 년 전.
응, 응.
음, 유튜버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
먹방이라고?
멀고도 험하다고 바보야.
아, 먹어.
먹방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김치는 이번에는 김장김치 맞아?
응, 응.
음.
아,
아, 더럽게 쩝쩝거려. 쩝쩝거리지 말고 좀. 후루룩 거리는 건 상관이 없다만 쩝, 너무 쩝쩝쩝거리잖아.
아니, 아니 집에서 내가 편하게 라면을 내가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나는 잘 보면 안 돼, 나한테?
라면 쩝쩝거린다고 내가 싫으냐?
아니, 어, 유달리 더 쩝쩝거리면서 경박, 아예 경박스럽게 먹어, 사람이.
원래 이렇게 하고 먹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후루룩까지는 좋은데.
아, 여기다 밥까지 말아 먹으면.
먹지 마. 몸에 안 좋아.
자, 밥이 준비됐는데 다,
얼마나 많아. 다 많았다니까.
다 말어. 어차피 어차피 시작된 거야.
뭐 시작을 해.
이런 라면에 밥 말아 먹는 게 세상 맛있지.
아, 뜨거.
자, 말아가지고.
뜨겁다.
자기 제이엠티가 뭔지 아냐? 존마탱. 제이엠티 지알은 뭔지 아냐?
존마탱 지랄.
김치가 남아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바로 말하라고 한 거야.
다시 놓으면 되지.
음식물 재활용 하면 안 되니 안 되니?
집인데 뭐 어때? 식당이냐, 이거?
근데 요즘에 이런 유튜브 뭐 이렇게 음식 찍어가지고 먹는 거 이렇게 찍는 거 영상 올리다 보면은 얼굴 다 나오게 찍던데.
누가 당신 얼굴이 궁금해.
근데 먹으면서 내 얼굴 다 나오지 않냐?
안 나와. 입만 나와. <laughs> 입만 쭉 나왔다 들어갔다. 입만 쭉 나왔다. 가끔 투터.
자, 앞으로 뭔가 찍어서 한번 올려보자. 이게 뭔가 인트로가 될 거야.
자, 자, 물 먹어. 한번 해줘봐야겠다.
내가 영상 찍어, 찍으면서 지금 딱 느낀 건데, 지금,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셀카봉만으로는 뭔가 영상을 찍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평소에는 셀카봉처럼 쓰다가 뭐 이렇게 뭐 먹는 거 찍을 때나 이럴 때 삼각대로 딱 펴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으면 바로 그게 이제 고정이 딱 돼가지고 영상 찍기 더 편한 거지.
집에 삼각대 있잖아.
저 삼각대는 카메라용 삼각대지 핸드폰
그 테이프, 테이프로 붙여갖고 가면 안 돼? 테이프 붙여갖고 가면 안 돼?
안 돼.
왜 안 돼? 고정, 고정만 되면 되잖아.
안 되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얼마 안 하더라고.
얼마 안 하는 게 얼만데?
삼만 원?
삼만 원 누구 집 개 이름인가? 오만 하면 돈 주고 살 뿐이만 하지.